It's impossible to turn back the time. Memories don't fade when they're filled with pain. Yet we endure for our friends that passed to a world where the light is black. Every day we pave the way for when it's time, we'll be sure they pay. March along, fear no harm. Now we rise again.
선생님 오늘 어떤 일인지 좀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일본에 사시는 분인데 17살 먹은 이제 자손이 내가 이제 전화 상담을 받았을 때 그 애가 이제 신적인 저기로 해서 조금 이렇게 많이 실렁거리고 그러는 게 이제 기운이 보여가지고 이 아이가 학교도 가기도 싫어하고 너무 이렇게 막 신적인 그런 거로 이렇게 소통이 돼갖고서는 자꾸 이제 몸 안으로 귀신이 자꾸 이제 장난을 치는 게 보인다.
네. 네네. 네. 네네. 네.
그랬더니 이제 애가 이제 지정신 반 남의 정신 반 하면서 이제 자꾸 이제 그런 게 이제 보이는 게 전화 상담으로도 나오니까 지금 얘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이제 들쑥날쑥 하기도 하지만 학교를 안 갈라 그러고 자꾸 이제 이상한 이제 증상을 보이면서 이제 애가 이제 자꾸 이제 실렁거리는 거야.
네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아이를 중점으로 오늘은 이제 풀어주는 거기 때문에 풀어주면서 엄마가 일단은 또 자식들하고 좀 떨어져 갖고 그렇게 그러면 이제 재혼을 해갖고 이제 사는 입장이라 이 자손들한테 이제 신경을 쓰려고 그래도 애들은 애들끼리 엄마는 엄마대로 이제 니 따로 나 따로 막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엄마도 조금 시가불이 좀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이제 조상의 이 바람이 굉장히 많아서 그냥 가족들 그냥 이 가격에 정말 우리 일당비도 안 나오는 건데 그냥 또 나 믿고 그래도 본인들이 안 오더라도 이렇게 믿고서는 맡기는 거라서 나도 또 이제 재능 기부하는 겸 해가지고 지금 이거를 하는 거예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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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지금 일본에서 못 넘어오시니까 이렇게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넘어오니까 지금 이제 나한테 이렇게 부탁을 한 건데, 또 왜냐면 부탁한 만큼 자기네도 거기서 또 있으면서 성불을 많이 봐야 되고 좋은 일을 많이 봐야 되잖아.
음, 그렇죠.
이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에서 넘어오지를 못하는 상황이니까 그렇다 치면은 머리카락이라도 해서 이것도 자기 정성이야.
네.
그래서 이것도 뽑아야 되지, 잘라야 되지, 또 택배 또 보내는데 나와서 또 해야 되지.
예, 예. 음,
그만큼의 또 정성이 닿는 거란 말이야.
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꽁꽁 싸매가지고서요.
네네.
It's impossible to turn back the time, but memories don't fade when they're filled with pain. Yet we endure for our friends that passed to a world where the light is black. Every day we pave the way for when it's time, we'll be sure they pay. March along, fear no harm. Now we rise again.
그러세요.
지하보정 우레주레는 다 벼락은 보정 여포는 보정 이게 보정 보정 달력은 양력 경자년이다. 달에 월수는 8월 상달에 날로 용수는 초사는 날에 바다가와 개죽고 하마시에다 사는 48에다 한시에다 태양다제에다가 장녀로다 여자 손날에 노마타 미우가 다 옳습니다. 장녀로다 17법사에 노마타 유가가 다 분명없신데 내가 어중걸강에서 인물 대접 못하고 다 들어선 정성 소소한 정성 아름답게 받으시고 뜨뜻하게 받아가실 적에 이시 제자 다 원망 없고 다 책망 없이만 받들어 달라는 정성으로 다 받으셔. 오냐 자손 덕이 있어 살가느냐마는 그래도 말년에는 자손 덕으로 다 산다 나오니까 걱정하지 말고 다 근심하지 마라. 희정정 아무리 다 무당을 찾아가고 사당을 찾아가고 어디를 찾아가고 여섯 가지 일어냈다고 했어도 다 오냐 다 맺힌 것도 많고 감긴 것도 많고 다친 것도 많고 인간에다가도 다치고 오냐 다 금전에다가도 다치고 넘어간 수전이니까 오늘 다 이 정성 들여놓고 나서 맺힌 코도 풀으시고 다 오냐 다 조상코도 풀어내고 산신코도 풀어내고 용신코도 풀어내서 간단다. 자, 오늘 다 이거 봐라 풀린다 그러니까 풀리지. 그러니까 다 오늘 다 산천에 빈도 댕기고 오냐 육신에다 그 정도 마다 다 걱정.
98, 한수이.
한시에다가 안 땅은 다 4개 주.
한수이. 98.
만부정 걷으시고 누림부정 비림부정 다 걷어 제쳐놓고 오늘날에다가 다 공수천문 내릴 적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자꾸 그거를 해줘야지.
너는 어떻게 너무 잘하네.
그런 게 맞는 거야. 그런 거 보자고 하는 거지. 그러면서 자꾸 늘고 배우고 하는 거야.
한번 돌리고,
조사에서 도와주고 산신에서 문 열어주고.
산신에서 문 열어주고. 잘 뽑은 거예요.
그리고 19살 먹은 자손나비 장녀에다 여자 손나비 공부에다가 문 열어주시고 다 글문장 할문장 이어가게 도와달라는 정성을 시다.
<laughs>
정성으로 다 받으시고 워절간 건너서 다 내 조국 땅 못 밟고 오더라도 타지에서 서러운 밥 안 먹게 도와주시고 어려운 일 없이 도와달라는 정성으로 다 받으시고.
걱정 마시라 그러는데.
똑같이 뽑네. 17 먹은 자손나비 때문에 이거를 지금 하게끔 된 거예요. 어?
노마타 유카 17살.
자꾸 학교도 안 갈라 그러고 마음도 못 잡고 뜻도 못 잡으니까 어떨지 좀 한번 뽑아보시죠.
바람이 불었다 그러시는데.
예. 그게 무슨 바람이야? 조상 바람이야? 신의 바람이야? 산천 바람이야?
조상 바람이고 신의 바람이고 둘 다.
좀 따로 눌러줘야 되겠지 한번?
자,
징소리 울리니까는 신이네. <laughs> 무당은 무당이야. 소리 장사네 저기 하던 거. 그렇죠.
도와주세요.
그게 저기 뭐야 이 자손은 자꾸 이렇게 감고 들어서는 거야. 청춘의 망자들이. 그래서 이렇게 힘든 거야. 엄마 잘 들어야 돼.
근데 한번 누르긴 눌려야 된다고 하세요.
한 번은 눌러주고 저기를 해야 되고 이 자손은 저기 뭐야 작두 대렴 해갖고 제대로 한번 해줘야 돼.
예. 여기 자꾸 할머니가 들어오시는 거야.
응.
<laughs>
그럼 실리는 대로 줘.
할머니가.
할머니가 어쩌다는 거야.
어찌됐든 알아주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해주시니까는 감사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면서.
한국에 나와서도 몇 번 굿을 했대. 그런데 굿덕을 못 본 거야. 그래갖고서는 그냥 작게라도 선생님 정성으로다가 선생님 믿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번에 우리가 아주 이거를 갖다가 노가리 만난 거야. 어떻게 보면. 어?
덕을 여기서도 못 보면은 앉아가지고 우리가 독박 뒤집었어. 그러니까 이제 잘해줘야 돼.
그러니까 고맙고
굿한 집은 딴 데고 엄한 사람은 다 저기 받아먹을 건 다 받아먹고 나는 노가리 만나고 뒤책임져야 되는 상황이야.
기쁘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슬프시대 할머니가.
예. 당연하죠. 자손들 얼굴 있는 데서 그냥 하고 싶고 또 그 자손들 쳐다보면서 하고 싶은데 오늘 잘 되게 해주시고 여러 명 제자들이 와서 이렇게 매달려서 하는 정성이니까
도와주신대요. 응. 일단은 오늘 이건 임시방편이래요.
그렇죠. 예, 예.
예, 한 번은 더 누르는 게 맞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가면은 괜찮다고 하시니까
예, 예. 이제 덕만 보면 요번에 이제 좀 자손 좀 바람 좀 재워주고 나면은 예, 저기 하게끔 도와주셔.
재워주세요, 할머니.
도와주고 19 먹은 자손나비 글문장 한 문장의 공부에다가 뭐냐 출세시켜서 놓으시고 17 고백살이 많이 드리래.
홀수예요, 홀수.
어?
홀수예요. 5개.
왜? 이렇게 6개잖아.
아, 여기 개.
눈도 짝짝이냐? 분명히 맞은 거 알고 내가 그랬지? 이거 옆에다 갖다 세워놔도 아무 소용없구만.
<laughs> 영상 내보내면 안
네가 먹어. 네가 제일 저기니까. 야, 잠깐 접심 좀 해봐. 동자방울 좀.
저요?
저기 저거.
내 맘대로 안 되는데.
뭐?
내 맘대로 안 되는데.
그 네 맘대로 안 되는 게 신이지 뭐. 그냥 막 접신하라고 한다고 되는 게 신이냐? 자, 갑시다. 뭐 내 맘대로 안 된다더니 뭐 미리 벌써 들어와가지고 어?
아, 야.
산토끼 하고 들어왔어?
아,
너 혼자 안 놀고 들어갔으면 너무도 아팠어.
널 가느냐.
어? 산토끼 하고 들어왔냐고. 그래.
안녕하세요. 애들만 여기만 하면은 괜찮은 좋은 거예요?
애들만 재워주면 괜찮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내려봐. 그렇게 힘없이 주면 어떻게 해.
<laughs> 다시 여기다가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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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걱정할 거 없는데.
여기다 보, 여기다. 여기다 보. 다, 저거 세 봉지 다 뜯어. 걱정할 거 없어.
응.
내려. 17살만 바람질. 왜 집어넣어, 왜 집어넣어?
맞아요? 안 맞는 줄.
맞아.
<laughs>
같이 놀고 싶으면 앉아있지. 똑바로 해.
여기 여기 여기도 되게 잘 오는데 이렇게 딱 거울 보고.
응.
<laughs> 자,
그거 눌러야지. 내 말 안 쫓아나와.
응.
할머니가 걱정 말래요.
도와주셔.
응.
다 주인 없는 공사입니다. 주인 없는 공사라고 하였어도 다 제자들 만성 스님들 하에 합심 받으시고 태상같이 받들어서 다 눈으로 다 상해 상덩대로 도와달라는 정성이고 기다리던 정성 바라던 정성 없습니다. 태상같이만 받으시고 눈으로 다 불릴 만큼 아름답게만 도와주시고 알릴 만큼 해주시고 자손나비 다 17살에 다 먹은 자손나비 마음 잡고 뜻 잡게만 도와달라는 정성이니 태상같이만 이 자손 얘기하니까 봤네. 걱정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기다리던 정성이고 바라던 정성이시니 많지. 17 먹은 자손나비 꽃다운 자손나비 가물노을 재어서 도와주신다. 바람결같이 도우신다. 구름결같이만 도와서 다 두제자 왔다가 가는 길이다. 여기 여신당 줄기 잡고 뜻 잡고 사회받아 용신에다 문 열고 가는 자체다. 한시에다 대한가정 소원 열어서 도와주마. 걱정하지 마라. 오늘 아주 다 일 잘 됐다. 그러니다 재수 열어서 도와줄게.
아싸!
했어.
<laughs>
썰. 어떻게 해요. 세월이 분분해가지고 조상들이 오셨어도 왔는지 갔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자손들이 못 왔어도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한 풀고 원 풀어 가시오. 네. 어떡하겠어요. 세월이 그러는 걸. 누구셔? 누구신데 그렇게 성을 푸신 거야? 네? 아버지세요. 자손이 이렇게 보고 싶지. 그래도 어떻게 어떡하겠어. 요즘에요 이 코로나가 뭐 난리여가지고 일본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해요. 다음에는 나와서 인사받게 해줄게. 오늘은 그냥 술 한잔 잡수실래? 큰일 났네. 말씀하시고 싶은 거 한마디나 해주셔. 못 왔지만. 예?
그냥 얼굴 한 번만 봤으면
또 일본에서도 너무 힘들어하니까 진짜 신이 있고 조상이 있다 그러면은 도와주셔야 돼. 입만 대셔요. 우리 제자 저기 운전해서 가야 돼. 예. 예. 아유 어떻게 이렇게 받으셔갖고 전하고 싶은 거 있으면 이거 찍고 있으니까요. 얘기하셔. 말씀하셔. 다 그 나라로 가요. 인간은 못 오고 자손은 못 왔지만은 그래도 좀 원 좀 풀어주고 한도 풀어주고 자손 거기서 외국 나라 타국 땅에서 얼마나 고생이 많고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예. 요번에 꼭 덕받다고 고맙다고 인사받게 도와주시고 예, 진짜 신이 있구나 조상이 있구나 하게끔 도와주셔. 아셨죠?
네, 내가 큰 힘은 없지만 그래도 힘다는 생각이 도와주고.
네. 네. 나중에 조상공은 잘해가지고 대접해 드릴게. 그때 와서 자손 붙들고 시큰 오셔. 네, 네. 그리고 저 손주 좀 마음 잡고 붙잡게 해주시고.
새끼들이.
자꾸 조상에서 신의 바람을 집어넣으니까 저 자손이 마음을 못 잡는데요. 싹 걷어가 주셔. 오늘 다 걷어가 주셔야 돼. 그래야 돼. 아셨죠?
예.
아버지가 도와주고 간다고 했다고 내가 얘기 전달할게요. 드시고 싶은 거 보내라 그래.
그냥 얼굴
얼굴 한번 사진이라도 보내라 그럴 걸 그랬네 그럼. 화상 전화 시켜드릴까? 영상통화?
그게 뭐야?
어?
그게 뭐야?
영상으로 전화하면은 자손나비 얼굴 잠깐 보고 통화할 수 있어. 네? 직접 보고 싶다고?
직접 보고 이렇게 놀라고
그러면 그 자손도 운단 말이에요. 영상으로 오늘 통화하다 보면 자손도 울어. 거기서 대신 통화하면 안 돼. 내가 전달해 드릴게. 꼭 전달해 드릴게. 그렇게 많이 아버지가 찾더라고 전달해 드릴게. 알았죠? 꼭 자손 편안하게 해주셔야 돼. 네, 고마워요. 나중에 또 잘 풀어드릴게. 그래서 그렇게 그럼 집안에서 조상이 자꾸 그러니까는 진을 치니까는 안 되는 거야. 이제는 싹 받아가지고 이승과 저승의 길이 달라졌어. 그러면은 그냥 이제 자손들한테 가시선방 놓지 말고 편안한 자리로 가세요.
네.
예. 손주나 잘 되게 좀 해주시고. 아셨죠? 예.
도와줘요.
맞아.
미안하다고 좀 전해요.
예.
보고 싶고 미안하고.
예.
내가 정년때까지 도와줄 테니까.
맞아요. 객지 타관살이 하면서 딸내미도 고생 많이 해 지금. 예, 직장 다녀드리라고 지금 아주 그냥 뭐 고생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
나쁜 거는 내가
예, 다 걷어가셔. 싹 걷어가 주셔요. 해주다. 나 재워서 도와주시고. 자손나비다 가물로울 재워서 액살하고 수살하고 좀 다 제쳐서 도와주시고 다 거리거리에다 망구장 제쳐서 도와주시고. 어? 잘 나갔어. 싹 이렇게 나갔어.
네.
끝.